예, 또 다음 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예, 서울시 공무원 중에 한 분이십니다. 어, 열, 지난번에 한번 유튜브에 보셨죠? 예, 퀴어 축제 반대하는 크리스찬인 중에 십칠 명 중에 한 분이십니다. 오늘 뭐 저희들 또 통화가 하게 되어서 또 이런 시간에 저희들 같이 한번 더 말씀을 해달라고 하시니까 또 기꺼이 해주시겠다 하셔서, 예, 이게 너무 이제 이 그, 어, 우리의 어떤 모범적이고 또 우리의 신앙의 본을 보이는 이런 분들이라서 아껴서 또 다음 주에 하고 또 다음 주에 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laughs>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이 같이 또 연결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 주시면은 고맙겠고요. 또 우리가 아, 좀 춥고 이렇지만은, 어, 또 이런 은혜를 나눌 수 있어서 참으로 감사하고, 예, 또 고-,
집사님.
네, 지금 시작하면 됩니까?
고맙습니다.
아, 집사님. 아유, 반갑습니다.
네네.
이게 너무, 아이고, 너, 너무너무 어, 오늘 함께해서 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홀리, 홀리파워.
어, 어, 우리 이분은 한희진 집사님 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그 우리 교회 생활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시죠?
아, 예. 아, 잘 못 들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교회 어, 신앙을 가지신 지 얼마나 되시나요?
어, 제가 제대로 하나님 만난 건 이제 칠 년 정도 됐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이제 마흔여섯이고요.
예.
그, 예, 박한수 집사님은 제가 이제 서청, 시청, 서울시청 선교회 총, 총무로 있을 때 만나뵈서 제가 아직 총무로 알고 계신데, 지금은 이제 작년부터는 이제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 그래, 예, 한희진 집사님을 통해서 서울시청에서 지금 퀴어 축제 그 광장에서 하는 걸 반대하면서 이렇게 어, 그 투쟁해 가시는 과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고, 우리가 지금 그 그리스도의 말씀을 세워가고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그 은혜와 그 어, 성령님의 함께 하심을 이 자리에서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어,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어, 본인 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면서 어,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뭐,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아, 저는 박수 받을 자격은 없고요. 예. 제가 칠 년 전에 이제 하나님 만난 이후로 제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이제 저한테 주신 것을 알고 그것들을 이제 하나님 위해서 쓰는 게 당연하겠, 당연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예, 그 이제 제 직장을 이제 서울시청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았는데 이것도 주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생각을 해서 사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뭐 순교도 하시는데 이 직장 하나 드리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겠다 싶어가지고 예, 직장을 걸고 이제 뭔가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처음에는 이제 제가 선교회에 왔을 때는 이제, 어, 선교회가 그런 쪽으로 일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그 조용히 모여서 우리끼리 예배를 드리고 그런 모임이었는데 좀 이렇게, 어, 아무래도 공무원이다 보니까 공무원으로서 뭔가 하나님 기쁘시게 할 만한 게 있겠다 싶어가지고 하다가 이제 퀴어 축제를 시청 광장에서 하게 된 거 보고 그때부터 이제 공개적으로 반대를 시작했어요. 시청 게시판에도 올리고 시장님께도 이제 말씀드리고 이렇게 예전에 전 박원순 전 시장한테도 얘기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 같이 이제 좀 동조, 그러니까 같이 동의해주는 그런 회원분들이 많아지셔가지고, 네, 근데 이제 한 가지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그, 그 방법적인 거에서 제가 만약에 다른 분들이 이렇게 좀 열정이 없는, 없어 보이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사실. 그런 분들을 제가 비난하고 이렇게 왜 이런 데 참여 안 하냐 이렇게 했더라면 절대 이렇게 힘을 모으지 못했을 것 같고요. 어, 성경 말씀에 이렇게, 어, 장로들한테 하는 말씀 중에, 어, 양들의 모범이 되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저부터 열심히 그냥 뛰었거든요. <laughs> 제가 먼저 희생하고 제가 먼저 나가서, 어, 매맞고 손해를 감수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회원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오셔가지고 열일곱 명까지 이렇게 서명할 수 있게, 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그러니까 열의만, 열의만 있어, 열의만 가지고 안 되잖아요.
아멘.
사랑하는 마음과 마음은, 마음만 가지고는 사실 안 되고, 그 방법적인 게 하나님의 방법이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이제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비판하는 걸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은요. 그래서 저도 이제 원래 비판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laughs> 그 다른 분들을 각자 다 사명이 다르고 각자 하나님이 쓰시는 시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제 하나님이 오래 기다리셨다 참으셨다가 이제 이렇게 불러주셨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저도 어, 그 이 일을 하면서 제가 많이 이제 성숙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비판 나가, 나가다가 이제 또, 어, 하나님이 싫어하시면 또 다시 또 회개하고 고치고 그런 일을 계속 반복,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데, 예, 그런 하나님을 닮아, 그러니까 사실 이거 뭐 성명서 내고 하는 게 하나님 그 최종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최종 목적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그런 데서 이렇게 쓰임 받아서 이렇게 감사드리고, 지금 이게 시작이거든요.
아, 예, 아멘.
이게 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laughs> 예, 제가 지금 대표로 이렇게 소송에 소송 대표인으로 돼 있는데, 어, 이제 국가인권위원회도 누가 또 진정을 했어요.
아멘. <laughs> 예.
그래서 아마 또 국가, 지금까지는 서울시 차원이었다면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또 어, 법적인 다툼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좀, 어, 어떻게든 마음에 내가 화가 나거나 그러면 무조건 실패하거든요.
아.
마음에 화를 내거나 그러면 안 되고 평정을 가지면서 예, 사랑을 가지면서 이렇게 좀, 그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제 이제 기도회 드릴 때 아, 서른 몇 명이 이제 같이 함께 이제 오늘 재판을 위해서 기도했었는데, 어, 먼저 회개 기도부터 먼저 드렸어요. 우리도 동성애자들과 같은 똑같은 죄인인데 사실 뭐 마음속을 뒤져보면 똑같은 하나님 보시기엔 정말 악한 죄인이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집사님.
예.
아 근데 지금 사실은 제가 이 고백하고 싶은 거는 이분이요.
예.
제가 집사님이라고 하셔서 집사님이지 성도래요.
네네.
그 교회 수준이 엄청나죠 지금. 성도님이래요. 얼마나 저는 지금 부끄러운지. 그리고 또 아까 직장 그게 뭐라고 하시는 그 말씀, 우리는 춥고 더울 때 기도하는 걸 가지고 우리 힘들어했습니다. 미안합니다. 하여튼 우리가 이 집사님을 통해서 큰 도전을 받고 이 기도회를 통해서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나라를 나라되게 하는 일에 더욱 힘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다들 이렇게 어, 너무 우리 같이 격려하고 우리가 이 어, 환희진 집사님과 우리 그 서울시청 이 신우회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요, 저 박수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기도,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로 이렇게 다 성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안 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은 박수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박수 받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 감사합니다.
네.
예, 들어가세요.
예.